새해 소망이 생겼어요.
소망?
SSG가 올해 야구도 잘하고 이런 이슈 안 만들고 무탈하게 해서 SSG 야구 얘기를 하면은 SSG 잘하는 비결이 뭐냐?
네. 아, 좋은 이야기만 했으면 좋겠다.
예.
새해 소망 실패!
<laughs> 시작도 안 했어요.
1월 13일인데 벌써 실패. <laughs> 시작하면 실패입니다.
아까.
박정태 감독을 선임하고 나서
사실
예.
추신수 구단주 보좌역을 한 게 순서상 맞지 않냐.
맞죠. 생각이 있으면 그렇게
예.
예.
가야죠.
근데 왜 이게 뒤집어졌을까?
그래야지 한 대 맞더라도 지금 <laughs> 양쪽으로 맞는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요.
가시방석 같아.
예. 잠깐 나왔다 오실래요?
예.
<laughs> 예.
그때는 제가 화장실 갔다 와야 되나? <laughs>
아. 두 번째 이슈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자, 이것도 저희가 지지난주에 다뤘던 내용인데 SSG가 추신수 구단주 보좌역을 선임을 했고, 네, 그리고 그의 바로 뒤 이어서 박정태 롯데 레전드를 퓨처스 감독으로 또다시 선임을 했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이제 두 사람의 관계가 외삼촌?
네.
예, 이어서 이제 더 논란이 됐었죠. 여러모로.
단장님도 말씀하신 것 같은데 이게 진짜 이 앞뒤가 좀 <laughs> 바뀌었어요, 이거.
아니, 단장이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오늘. 방송 끝나고 얘기했어요.
안 했어요? 아, 끝나고 얘기했어요? 아, 예. 아니,
예,
예, 예, 예,
저도 이제 단장님하고 얘기를 했던 내용인데 통화를 하면서 사실
예. 이거 앞뒤가 바뀐 거 아니냐. 박정태 감독을 선임하고 나서 추신수 구단주 보좌역을 한 게 순서상 맞지 않냐.
예,
맞죠. 생각이 있으면 그렇게
예.
예,
가야죠.
근데 왜 이게 뒤집어졌을까?
그래야지 한 대 맞더라도 지금 <laughs>
예.
예, 네,
양쪽으로 맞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약간 좀 어떤 생각인지 모르겠습니다. 전 진짜로.
예. 그래서 그 당시에 거의 이제 입을 다물고 계셨거든요.
예.
본인께서는. 예.
예.
좀 이상한 결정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는데요.
아, 제가 새해 목표는 아니고요.
음. 네.
새해 소망이 생겼어요.
소망?
네, 소망.
네.
SSG가 올해 야구도 잘하고 이렇게 이런 이슈 안 만들고 무탈하게 해서 제가 SSG 야구 얘기를 하면은 SSG 잘하는 비결이 뭐냐?
네. 음. 네. 아, 좋은 이야기만 했으면 좋겠다.
예.
새해 소망 실패!
<laughs> 시작도 안 했어요.
1월 13일인데 벌써 실패. <laughs> 시작하면 실패.
아까 아니 아직 안 끝났잖아요.
네. 실패입니다. 네.
예, 아, 왜 이렇게 부정타게 그러세요?
<laughs> 네.
어?
그건 내 탓을 하지 말고 SSG 탓을 하세요.
이런 걸 하고 싶다고요. 이런 걸. <laughs> 네. 응?
본인 친정 탓을 하세요. 네.
네.
지금 시점도 아실 뿐만 아니라 지금 이게 계속 저는 이 박정태 2군 감독 선임이 발표된 이후 계속 이 이슈는 계속 될 것 같았어요. 왜냐면 지금의 또 여러 가지 언론 환경상 약간 자극적인 기사들이 주목을 받고 얼마나 소재가 <laughs> 좋아요, 사실.
네.
예?
지금이 기사거리가 없을 때거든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이제 기자분들, 야구 기자분들한테는 동궁기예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원래는 시즌 들어가면은 그 월요일을 이제 좀 피해야 되는 뭐 그런 게 있는데 지금은 이제 일주일 내내 월요일이에요.
맞아요. 예. 좀 약간 뭐 참
네.
자, 일단은 뭐 논란 내용부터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죠.
<laughs> 아쉬운 건데. <laughs> 예.
논란의 내용이 뭐 일단은 오늘 딴 건 다 차지하고 이 음주운전 전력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네.
아까 갖고 오신 게 그거니까.
일단 KBO 현행 규정, 징계 규정 보면 음주운전 3회 적발 시 영구 실격 대상자다, 해당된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예.
근데 이제 앞서 말씀드렸듯이 박정태 감독 같은 경우에는 그 전입니다. 이 규약이 생기기 전에, 이 규정이 생기기 전에 했던 일을 놓고 이거를 과연 해야 되느냐라고 했는데, 강정호 선수가 2022년에 코치 복귀할 때 똑같은 비슷한 흐름이 있었어요.
네.
근데는 반대해서 그냥 끝났단 말이에요.
그 강정호 선수도 강화되기 전에 걸린 거예요. 걸린 거가
그 앞선, 예,
예, 앞서, 예.
한 건인가 두 건이, 예.
두 건이 걸렸던 건데,
예.
그리고 예.
예. 그리고 KBO 소속이 아니었고요, 사실. 메이저리그 소속이에요. 최근에 이제 그 사고를 난 것도,
근데 결과적으로는 소급 적용이 돼서 코치 선임이 안 된 거잖아요.
맞아요.
코치가 아니고
여론에 그냥 철회를 한 거죠.
예.
선수 등록하려고 그런 거 아니었어요? 선수로.
코치 선수 다
강정호, 아니,
선수 겸 코치?
선수로
선수로.
선수였어요?
키움, 아, 예, 그때 넥센이었던, 키움이었나 넥센이었나 하여튼 선수로 하려고 그랬잖아요.
그랬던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예, 갑자기, 예. 저도 헷갈립니다.
예.
예.
저는 벤틀리 차만 기억나요.
<laughs>
<laughs> 벤틀리 좋겠다. 약간 네.
예.
네.
그래서 일단 보면 지금 이제 이게 징계 소급 적용이 어떻게 할 것인가인데 지금 KBO 입장은 좀 완강한 것 같더라고요.
완강하다는 게 이제 아, 역시 곤란하다, 안 된다.
예, 좀 거절, 예, 예, 곤란하다 그런 식으로 나갈 가능성이 높은 것 같아요. 왜냐면 이런 체크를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KBO에서. 근데 들어보면 약간 좀 완강한 결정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분위기가 좀 감지가 됩니다.
이게 가뜩이나 요새 야구 분위기 좋은데 1000만 관중도 넘고 진짜 명실상부 국내 최대 스포츠가 됐는데 이런 상황에서 자꾸 논란을 만들 필요가 없다.
정확하게 보신 겁니다.
예.
예, 굳이 지금 이 흐름에서 여기서 근데 또 SS 입장에서는 억울하죠. 규정에 딱 걸리는 것도 아니다. 그러니까 도의적인 책임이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논란의 소지가 있는 거잖아.
그렇죠.
논쟁의 소지?
근데 이제 KBO에서 고민을 하는 부분이 지금 구단 세팅이 다 끝났어요.
네.
2군도 세팅이 끝났고 캠프 준비도 다 세팅을 해놓고 이런 상황에서 KBO가 안 돼 해서 박정태 감독이 낙마를 했을 때 그러면 우리 시즌 운영 누가 책임질 거야? 당신네들이 책임질 거야? 이렇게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그 부분을 가장 걱정하는 눈치예요.
<laughs> 뭐 하고 싶은 말씀이 되게 많아 보이시네.
아니, 아니, 지금 아니, 그게 아니고, 여기
들어오실 줄 알았는데 지금.
예.
아니, 여기 가시방석 같아갖고.
예. 잠깐 나갔다 오실래요? <laughs>
예. 요 때는 제가 화장실 갔다 와야 돼요.
예.
<laughs>
<laughs>
아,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거 KBO의 유권 해석이 필요한 건가요?
네, 근데 여러 가지 상황을 염두에 두고 고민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SSG도 충분히 이럴 수 있다. 왜냐면 강정호라는 케이스가 있으니까, 전례가 있으니까 SSG에서도 이 부분을 아예 생각을 안 했다, 못했다, 그건 아닐 거란 말이죠.
네. 아니요. 아, 그렇죠.
저는 못했을 것 같은데요.
네, 못했을 것 같다고?
아니, 그 생각을 조금이라도 했으면, 그러니까 KBO가 코치 등록, 그러니까 코치 등록을 안 할 거를 생각했으면 이런 결정을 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에서 감독 빼고 이군 감독도 코치 등록이라고 하거든요.
네네네.
근데 코치 등록을 KBO가 안 하겠다는 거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강정호 선수도 선수 등록을 안 하겠다는 거거든요. 이게 엄밀히 말하면 징계라기보다는 이게 등록을 이제 그러니까 안 하는 차원? 뭐 이런 건데, 이거를 저는 구단 입장에서는 코치 등록을 안 할 거라고 생각을 못했을 것 같습니다.
네. 이 부분은 아예
네, 네,
정 기자는 생각이 좀 아니고요.
그랬을 것 같아요.
아, 네.
근데 그렇게 봤는데 지금 이 분위기에서 SSG가 중요한 것은 고하느냐, 스톱을 하느냐, 전혀 그럴 가능성 없어요.
네.
SSG도 역시나.
계속 밀고 나갈 겁니다. 그대로 지금 우리 이안
아니, KBO가 코치 등록 안 하는데 밀고 나간다고요?
가능성도 있다고 봐요, 저는.
어떻게 해요?
그러면은 뭐야?
그럼 뭐 소송을 내든지
미등록
아, 소송을?
뭐 그러지 않을까요? 완강하던데요?
양쪽이 모두 KBO도 완강한 것 같고 SSG도 현재 입장에서
아니, 이거 소송하는 거 되게, 네, 네.
아닐까요? 아니, 그러니까 소송은 제가 지금 뭐 확정이 아니고 그 정도의 카드까지 꺼내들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싶어요. 왜냐면 완강해요. 지금 이렇게 선택했는데.
근데 이게 지금 이제 KBO가 1월 31일까지 등록을 해야 되잖아요. 등록하는 이슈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보름 조금 넘게
네, 그렇죠.
네.
시간밖에 없기 때문에 그 전에 이제 결정을 할 수밖에 없는데, 이제 그 결정 이후에 이제 SSG가 그거를 이제 완강하게 한다고 했을 때 그거를 할 수 있는 방법이 법적인 다툼밖에 없다는 거예요.
거부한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은 이게 우리나라는 정 기자님 잘 아시겠지만 정서법 있어요. 이 야구 쪽에. 그러니까 헌법보다 정서법이 더 위거든요. 제가 볼 때는.
야구에서는 네.
예, 예, 예. 근데 그거를 완전히 그러면 대항하는 게 되는데, 야, 그거는 저는 왜 키움도 못했어요, 결국에 강정호.
그래요. 네.
예, 사실
근데 저는 충분히 꺼내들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
사실 이런 식으로 SSG 과거에는 보면요, 이런 잡음 같은 게 일어나면 확 이제 덮으려고 한 게 아니에요. 그냥 이 이슈를 그냥 이제 그냥 처리를 해버리는데, 그냥 그러니까 뭐라고 해요?
처리하는 게 뭐예요? 물타기?
물타기 <laughs> 물타기는 물타기는 아니고
<laughs>
되게 많이 해본 사람처럼 말씀하신데요.
약간 <laughs>
예, 전문가처럼 갑자기.
아, 저, <clears throat>
그치, 이럴 땐 물타기지.
그리고 여론을 많이 의식을
저
네.
해서
야구단 프론트 홍보를 반 이상 했어요.
네.
<laughs> 여론을 많이 의식을 해서 이런 부정적인 이슈가 생기면 이 부정적인 이슈를 빨리 제거를 하려고
네.
그렇죠. 그래서 빨리 없애죠.
그랬어요.
아,
없어요, 그러니까.
소거하겠지.
예.
아, 그게 물타기잖아요.
아니 없애 아니 물타기는 다른 이슈로 물을 타는 거고.
그런데 약간 과거의 그 SSG나 SK 행보하고는 좀 달라요.
예.
지금 이번에는 박정태 뭐 예의주시는 하고 있더라고요. 있는데 만약 KBO에서 이런 결정이 나왔을 때 약간 SS는 물러서지 않을 가능성이 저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높다고 봐요.
아니, 만약에,
그런 뉘앙스나 이런 걸
뉘앙스나.
예.
봤을 때
<clears throat> 만약에 그런 사태가 벌어지면 저 장기 어디 지방으로 내려가 있겠습니다.
아, 그래.
<laughs> 예, 여기 안 나오겠습니다.
<laughs> 네.
네.
근데 분위기상으로 대충 눈치상 그냥 지레짐작 해보면은 구단주의 의지가 확고한가 보네요.
뭐 그럴 수도 있죠. 뭐, 예.
예.
그 뭐 거기도 <laughs> 예, 뭐 오늘 결정이 가장 야구단 운영에 가장 중요하다고 보면, 근데 저는 좀 많이 아쉬워요.
그러니까요. 그거 말고는
저는 이 말씀 드리고 싶었던 게 이게 사실 이번 박정태 감독 선임건 같은 경우에는 인사평가위원회를 열어서 했다고 했잖아요. 근데 개인적으로 봤을 때 이 인사평가위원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저는 사람을 뽑을 때 저희 회사나 뭐 주변에 다니는 회사나 뭐 선수들도 마찬가지고 단장님도 마찬가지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이 경력사항을 많이 봐요. 근데 10년 이상 경력이 단절돼 있어요.
그쵸.
근데 <clears throat> 인사평가회를 열었다는 것은 이 사람의 이런 능력치를 볼 텐데 10년 동안 아무것도 증명이 안 됐던, 예. 물론 과거에는 리그에서 KBO 리그를 빛낸 레전드 타자가 맞고 뭐 코치로 경력을 어떻게 했는지 모르는데 최근 10년간 현장을 떠나 있었는데 인사평가위원회를 열어서 여러 후배들이 있었는데 거기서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았다? 저는 이거는 <laughs> 말이 되나?
납득하기가 예.
라는 생각을 예, 했었거든요.
네.
예, 그런 의미에서 좀 많이 아쉬워요, 사실.
만약에 이제 뭐 아마추어 코치던 뭐 이런 지도자로서의 경력이 굉장히 탄탄하다라면은 예.
그렇죠. 뭐 중간중간 와서 뭐 인스트럭터 개념으로 뭐 강연도 하고 했다는데 그게 경력이 아니거든요.
그쵸.
예, 현장 KBO 리그는 한 10년 동안 떠나 있으면 저 잠깐 뭐 다른 이야기 뭐 기자 휴가만 갔다 와도 약간 <laughs> 이 흐름을 파악하는데 <laughs> 예, 그건데 야구인들은 오죽하겠어요.
음. 음. 음.
저는 물론 뭐 TV로 계속 경기를 보고 있었다, 경기장을 자주 꾸준히 몰래 찾아서 보고 있었다는 뭐 할 수는 있겠죠. 근데 현장에서 지금 트렌드가 어떻게 변해 있고 선수들이 과거와는 완전히 달라져 있어요.
음.
지금 지도 성향 같은 경우도 완전 달라져 있어요.
음.
지금은 뭐 각종 랩서더 기구부터 해가지고 데이터가 접목이 돼 있고 과거보다는 최첨단으로 가고 있거든요. 근데 뭐 이런 관용 필요 없이 그냥 딱 10년간 <laughs> 경력 단절된 사람을 인사평가위원회에서 뽑았다고 하니까 이건 뭐지?
음.
라는 생각이 저는 좀 들었습니다. 좀 왜 이런 선택을 <laughs> 했을까?
음.
라는 <laughs> 생각을 계속하게 돼요. 아직도 저는.
여전히.
예.
많은 분들이 좀 의아해하는 지점인 것 같네요. 그리고 이제 이 문제 자체도 KBO 입장도 완강한 것 같고, 그리고 SSG도 아직까지는 물러서지 않고 이제는 계속해서 추진할 것 같고.
그러니까 KBO가 여러 루트를 통해서 의견을 듣고 있다는 것은 이 결정에 대해서 뭔가 조치를 내리려고 한다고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왜냐면 다양한 의견을 들어서 어느 쪽 의견이 맞는지 수렴을 해서 거기서 체크를 하겠다는 거는, 만약에 그냥 오케이 해줄 거면 이런 조사를 왜 해요? 그러니까 뭔가 반대되는 <laughs> 결정을 안 해주려고 하니까 여러 이야기를 듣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작년 시즌 출발할 때도 SSG 좀 시끄러웠던 것 같은데 올해도
작년에 뭐 있었죠?
김강민?
김.
그리고 감독,
<laughs>
네.
예, 감독 문제도 있었고, 예, 예.
아, 그렇네요. 예.
자, 이 문제는 일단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여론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을 것 같지만 현재까지는 강대강이라는 거. 마지막으로 이제 류 단장님의 한마디로 정리하면서 이 문제는 넘어가도록 하죠. 네. 한 말씀 하시죠.
가시방석 같다니까요.
가시방석이다. 예.
네. 네. 그리고 이 대본보다 너무 길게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우리 정 기자님께서. <laughs>
근데 본인 담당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저는 두 분 다 SSG에 대한 애정이 있기 때문에 한 분은 가시방석이고 말씀을 못하겠고 한 분은 말씀이 많아지고, 예, 양쪽에서 이렇게 나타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이 애정이.
네, 맞습니다.
네.
다시 한 번 말씀드리지만 과거에 SSG가 야구를 잘하고 이런 걸 떠나서 이런 이슈나 부정적인 이슈를 발생하는 거에 대해서 상당히 예민해했거든요. 그리고 그런 선택을 안 했어요. 근데 최근 한 3년 정도의 이 SSG를 딱 보면 그런 게 없어요. 예, 뭔가 약간 내가 좀 약간 내 옆에 계속 오래된 여자친구인데 <laughs> 계속 볼 때만 이제는 남인 것 같고 점점 더 멀어지는 것 같고 약간 이런 느낌이 좀 없잖아 드는 게 사실입니다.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